안녕하세요, Horror 김효종입니다. 이번 영상은 랭크 기준 원딜 티어표입니다. 바로 시작하죠. 먼저 S티어에는 공솔리와 손상향이 있습니다. 공솔리, 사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동기도 많고 상대방 녹이는 능력도 좋고 투사체 막는 이 번 스킬도 존재해서 혼자서 one-man carry가 되는 원거리 딜러입니다. 손상향. 손상향은 초반부터 구르기를 통한 이동기, 후반부로 갈수록 눈에 띄는 구르기 이후 사거리 등 전체적으로 좋은 영웅입니다. 손상향 공주님 키우기 같은 조합이 나올 정도로 one-man carry가 가능한 원거리 딜러입니다. A티어 적인걸 마르코폴로. 적인걸, 현재 대회에선 손상향, 공솔리, 적인걸 이 세 개만 기억하면 될 정도로 tier가 높은 편이고, 이번 스킬이 정화 기능도 하고 궁극기를 활용한 짤스턴, 삼 타 때 사거리가 늘어나서 타워 밖에서 한 번씩 타워를 때려주는 towering 능력도 존재합니다. 마르코폴로, 언제나 자신의 역할을 하는 원거리 딜러로 일정 타수 이후엔 고정 데미지로 넣기 때문에 tier가 낮아질 수가 없습니다. B티어 우희, 후예. 우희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가 잠시 무적기이므로 상대방이 물러 들어올 때 한번 살아나갈 수 있고, 이번 스킬도 물리 면역 기능이 있어서 랭크에서는 꽤나 높은 tier라고 볼 수 있고, 후예는 후반 carry를 담당하는 버스기사 역할을 하는 원거리 딜러도 될 수 있고, 초반부터 궁극기를 활용해서 승객으로도 가능합니다. 대회에선 돌린과 조합해서 계속 궁극기만 활용하고 삼 코어부터 탱템을 가서 정말 궁셔틀로 사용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C등급에는 알렉스, 가라, 황충, 에이린, 루아나, 이원방, 노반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한쪽 특화 영웅이 많습니다. 초반 라인전이 강한 뭐 황충이나 노반, 사 렙 이상부터 정말 강한 이원방, 그리고 뭐 후반에 강한 가라 등 한쪽 특화 영웅이 있어서 랭크에는 전체적으로 좋은 영웅들보다는 tier가 살짝 아래에 있습니다. D등급으로는 백리수야. 솔직히 말해서 랭크 기준 자신의 tier가 높다면 점차 하락해서 D등급으로 떨어지고, 반대로 자신의 tier가 아직 최상위권이 아니라면 점차 tier가 상승하는 원거리 딜러입니다. 워낙에 긴 사거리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tier가 낮다면 이 긴 사거리를 대처하기가 힘든 편입니다. 전체적인 tier표는 이렇게 되겠고, 초보자 추천으로는 음, 개인적으로는 손상향과 적인걸, 후예 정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손상향과 적인걸은 워낙에 tier도 높은 pick이고 후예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컨트롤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궁극기 될 때마다 멀리서 쏴주고 포지션만 잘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원거리 딜러가 되고 싶다. 그럼 공솔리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공솔리만 잘해도 랭킹 일 등까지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든 환영입니다.